자, 16번 보면은 이거는 뭘 우리가 조심해줘야 되냐면은 너무 좀 관습에만 딱 의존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되면은 당장 2분의 공식 이거 또 올리잖아. 맞지?
네.
그럼 2분의 n에 n 플러스 이렇게 나오는데 요 문자 가지고 내가 좀 장난을 치면 애들이 엄청 혼란을 느껴요. 한번 볼게. 예를 들어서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n이라 쳐봐. 이거 얼마겠어?
2분의 n제곱.
역시 혼란을 느끼지? 맞나?
네.
이거 어떻게 되냐면은 k에 1부터 들어가는데 여긴 k가 없잖아. 맞나? 그럼 k와 관계없는 상수인 셈이라고. 그럼 얘랑 얘를 뭐 하면 끝이야?
곱하면
곱하면 끝이죠. 그럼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나? 엄청 혼란스럽게 해주지. n이 1부터 k까지 여기다 n 들어갔다 생각해봐. 그럼 뭐 되겠어?
2분의 n, n 플러스 네.
아니지롱. 2분의 k에 k 플러스 1이겠죠. 맞나? 이거 정의대로 하면은 n에 1부터 k까지 들어가는 거니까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해가지고 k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네.
맞나? 엄청 혼란을 느껴요. 엄청. 그 다음에 그럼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k 플러스 n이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중요하다니까. 이 변수를 잘 찾아야 돼. 맞나? 그럼 얘는 변수고 얘는 상수야. 그거 구분하시면 되죠. 그럼 어떻게 돼?
2분의
얘는 2분의 n에 n 플러스 1 하면 되고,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n제곱.
n제곱 되겠죠. 느낌 살짝 왔지?
네.
오케이? 그럼 쟤는 이제 별거 아니야. 쌤, 시그마가 두 개나 있는데요. 에이, 천천히 가자. 밖에 거는 신경도 쓰지 말고 안에 거 먼저 처리를 합시다. 그러니까 시그마 k가 1부터 m까지 k 플러스 m 91이에요. 그러면은 느낌 오죠? 시그마랑 k 얘가 만나니까 이거, 자, 이거 k가 변수잖아, 맞지? 이건 얼마 되겠어 그러면?
2분의 m, n 플러스
그쵸? 2분의 m에 m 플러스 1 되겠고, 얘는 뭐 되겠어?
1, m제곱.
오, 그치.
<clears throat>
한 번에 잘 이해했네. 그쵸?
네.
그럼 이거 정리하면은 2분의 m제곱에 m제곱이니까 2분의 3에 m제곱 더하기 2분의 m 요렇게 되겠네.
2분의
그럼 이번에는 변수가 누군 거야? m인 거잖아, 맞죠?
네.
M, 요것도 m. 그럼 됐잖아. 그러면은 m의 m제곱이니까 몇 분의 공식 쓰면 되는 거야? 6분의 공식 쓰면 되는 거야.
6분의 10
그러면은 요거 2분의 3 묶어내고 6분의 쓰면 6분의 얼마 얼마?
n n 플러스
그렇죠. n, 지금 상당히 흡수가 빠릅니다. 이렇게 되겠고, 맞나? 더하기 또 2분의 1로 묶어내고 또 얼마 분의?
2분의 네.
2분의, 맞나? n에 n 플러스 1. 이게 얼마 되겠습니까? 90 되겠죠. 이걸 만족시키는 n을 구하면 되는데, 어차피 자연수니까 이거 굳이 막 되게 막 연립방정식을 풀고 막 이런, 3차 방정식을 풀고 이럴 거 없이 그냥 잘 넣으면 돼요. 양변에 이거 4 곱할까요? 4 곱하면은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 더하기 n에 n 플러스 1, 그럼 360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clears throat> n에다 얼마 좀 넣으면 되겠네. 자연수니까 그냥 대충 한번 때려 넣어보면 돼요. 7 이런 거 넣어볼까? 그럼 7, 8, 7, 2, 14, 15. 택도 없나? 넘잖아, 맞지?
840. 네.
맞죠? 넘잖아. 그러면 5 한번 넣어볼까? 5, 6 얼마 되노? 11, 5, 6 맞나? 느낌 괜찮은데? 이거 얼만데?
300.
330. 이거 얼만데? 30 나왔네. 따라서 n은 5. 자연수에 대한 방정식은 이런 식으로 넣어서 하는 게 더 낫습니다.